맛있게 먹겠습니다. 와, 자리가 진짜 없을 것 같아. 와, 꽉 찼네, 꽉 찼어. 와, 대박. 봉봉이 자리 없을 것 같아요. 올랄로.
그리고 모래 폭풍은 언제 방향이 바뀔지 모르죠. 마구고가 경보를 울립니다. 벙커로 몸을 숨길 상황이죠. 물이 가득 찼죠.
오, 맛있겠다, 김밥.
효과를 높이고 충분한 수압을 주어 스물여섯 개의 조각.
여기가 영종대교 고가 밑입니다. 오늘 처음 와봤는데 여기서 차박이 가능한지. 여기 한상 아이씨 가는 쪽인데 음, 고가 밑이라 지금 비가 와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음, 일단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긴 처음 와보는데, 처음 와보는데 이런 데가 있었네. 지금 한상 아이씨가 개통되면서 이곳에 올 수 있었습니다. 지금 바닷가에 물은 빠졌는데 아침에 보면 경치가 멋있을 것 같아요. 음, 신기하네. 여기가 바로 영종대교 밑에입니다. 한상 아이씨가 개통이 돼서 이렇게 밑에까지 올 수 있습니다. 차 다니는 시끄러움이 있는데 그래도 나름 괜찮은 곳인 것 같습니다. 여름에 와도 고가 밑에가 시원할 것 같은데 오늘은 여기서 한번 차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지 한번. 어 근데 차 다니는 <laughs> 소리가 시끄럽긴 한데 차 안에서는 그나마 좀 덜 들리지 않을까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차박지를 찾아서. 와, 여기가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도저히 여기 어디인지 모르겠네. 비가 와갖고 땅이 질어갖고 지금 좀 그렇습니다. 다시 나가도록 하던가 좀 비가 왔어도 좀 평평한 좀 물 빠진 데가 있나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울룰루 새로운 차박지를 향해서 힘들어요. 이런 데가 있었네. 아, 여기 진짜 처음 와봐요. 얼얼로. 저기 영종대교.
오히려 긴장하니까
제가 이제 막둥이가 초등학교 육, 육 학년인데 그 아이.
야, 노래 잘한다. 조그만 게. 어우, 잘해요.
아, 기다린 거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진짜 운이 좋은 것 같아요. 박사님을 만났잖아요. 세상에서 이병을 제일 잘하는 의사를 이게 딱 만나다니 이건 제 죽음의 타이밍인 것 같아요. 게다가 나 때문에 미국에서 이렇게 날라왔잖아요. 그죠?
정말 아무 감정도 남아있지 않아요?
생각하는 그런 사람 아니야. 아빠처럼 무책임하지도 않아. 알아? 네가 그 사람.
우와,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안타깝게 출근해야 돼요. 얼얼러. 퇴근 후에 또 차박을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동봉아, 퇴근이다.
喂，林姐。
아우, 잘 잤어요. 회사 앞에 공터가 있어서 너무 좋아요.
还有好生气了。
你这样子的话，会给恋爱对象很大压力。
我想要一辈子有什么错啊？
那有可能是没有遇到对的人吧。
你才遇不到对的人。
오늘 기라찌님하고 같이 놉니다.
안녕하세요.
기라찌님도 레-, 어, 얼굴 나가도 돼?
어, 안녕하세요.
그래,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기라찌티비님입니다.
안녕하세요.
같은 레이 붙이고서 놀고 있어요. 올룰로. 기라찌님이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같이 즐기고 있습니다. 기라찌님이 이렇게 요리를 해주시고, 테이블도 기라찌님 테이블인데, 어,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이거 아이 뭐 아이 뭐?
아이지티.
아이지티 테이블인데 테무에서 이만 원에 사고 샀답니다. 나 저도 사고 싶어요. V자 V자 기라찌님 V자 한번 해주세요. V자.
짠!
짠해, 은지 짠이해서 캠핑 천국 그래야지.
캠핑 천국!
<laughs> 아, 좋다.
아, 역시 술은 살구가 최고예요.
음, 새로 살고. 아, 이제 그만 놀고 자야 되는데. 드라마 한번 보면 계속 보게 되니까. 그래요.